자, 밝기 두 번째 요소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밝기 두 번째 요소는 셔터 스피드라고 합니다. 자, 우리 스피드는 알겠어요. 속도. 그죠? 그럼 셔터. 우리 왜 약국, 예, 배우자가 아내분이 약국 하시면 남편분 보통 뭐 한다고 보통 그러죠? 예. 셔터맨이라고 얘기 들어보셨나요? 예, 퇴근할 때 셔터 내려주는, 예, 셔터맨. 이 셔터 뭘까요? 우리 shut up 할 때 이 셧이거든요. 예. 예, 닫다라는 거예요. 닫다. 예. 그 다, 셔, 셧에다가 이알이 붙으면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닫아주는 사람, 닫아주는 것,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뭔가를 닫는 거예요. 그러면 열고 닫는 거네요. 네, 열고 닫는 속도를 말합니다. 그러면 그 셔터 스피드가 뭘 말하는지 이것도 직접 느껴야 되는데, 아, 요거가 좋은 게 있죠. 음, 제가 예전에 쓰던 카메라, 필름 카메라입니다. 앞에 지금 원래 이런 렌즈들이 이제 달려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빼놨어요. 자, 뒷면에 옛날에는 이게 뒤가 다, 지금 이제 전자기로 돼서 센서로 돼 있지만 지, 옛날에는 이게 다 저기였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은 뒤가 열려요. 그러면 사실 여기가 필름 면이란 말이에요. 여기 이제 되는 곳이 필름 감광되는 필름 면이고, 여기가 순간 탁 열리면서 빛이 바깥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거울로, 거울로 인해서 위에 반사가 되는 부분이 보이지만 이게 중간에 열리게 됩니다. 자, 볼게요. 자, 셔터 스피드를 지금 뭘로 해놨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육십분의 일로 해놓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 여기 잘 보세요. 하나, 둘. 보셨어요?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옛날엔 필름 한 번씩 감아야 되죠? 필름 한번 감습니다. 그리고 잘 보세요. 여기. 하나, 둘. 네. 지금 셔터가 열렸다 닫혔어요. 네. 조금 느리게 해볼게요. 금방 찰칵한 거죠. 그게 찰칵이죠. 두 배로 하겠습니다. 네. 삼십분의 일 초예요.
자, 다시 한번 필름 감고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아까보다 좀 느려졌나요? 별 차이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많이 느려볼게요. 이분의 일 초입니다. 아까는 착하게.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하나, 둘. 느끼셨어요? 아까보다 많이 느려졌죠? 네. 일 초입니다. 일 초. 일 초 동안 얘가 열렸다 닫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잘 보세요. 하나, 둘. 네. 찰, 각. 이게 셔터예요. 자, 벌브라는 것도 있어요. 내가 누르고 있는 동안 계속, 계속 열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보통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나와 있는데 B라고 되어 있는 게 벌브예요. 네, 벌브는 내가 누르고 있는 동안 계속 열려 있는 거예요. 보세요. 네. 아, 감았군요. 자, 잘 보세요. 제가 누, 손으로 누르는 동안 계속 열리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자, 아직 안 닫았어요. 제가 누르고 있죠, 아직? 자, 여기 보이시나요? 제 눈 보이시나요? 예. 뚫려 있어요. 여기가 지금, 예, 여기가 지금 셔터의 감광면이고 지금 이게 계속 빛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 받고 있는 상황 또 얘가 움직여버리면, 예, 모든 게 다 들어오겠죠? 예. 아직도, 아직도 열려 있습니다. 이러다가, 예, 이렇게 떼면은 닫히는 거예요. 자, 셔터 스피드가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셔터 스피드가 의미하는 바. 예. 셔터 스피드는 빛이 들어오는 시간을 말해요. 내가 얼마 동안 빛을 받아들이고 있을 건가. 조리개는 얼마나 많은 넓이에, 얼마나 많은 홀에, 넓은 홀에 빛을 받아들일 것인가. 이 빛이 한 번에 들어온 면적이라면 이 빛이 막 들어오잖아요. 여기 조금 들어오고. 근데 얘는 조금 들어와도 길게 갖고 있으면 오히려 얘보다 더 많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요소가 밝기의 요소예요. 자, 그럼 굳이 왜 이렇게 두 개의 요소로 빛의 그거를 나눠놨냐면 두 가지가 빛만 들어오는 거의 차이가 아니라 그 빛 외에 다른 뭔가가 같이 들어와요. 그게 광학적 예, 성질이 들어오는데 그 성질이 두 가지가 달라요. 빛이 많이 들어오는 것 플러스 뭐, 그러니까 여기 빛이 많이 들어온 것 플러스 알파. 자, 조리개가 노출이 많이 되는 거잖아요. 빛이 많이 들어, 이게 넓게 들어오든 오래 들어오든 노출이 많이 들어오는 거죠. 플러스 알파란 게 있고요. 여기는 노출 플러스 베타라는 게 있어요.
자, 뭔가 다른 성격의 뭔가가 있는 거예요. 이 광학적 성질 때문에 표현력에 다른 차이가 생기게 돼요. 근데 이게 부동산 사진에서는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하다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원리만 알면 되고요. 그 외에는 예, 전문가 과정 같은 데서는 예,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굳이 지금 안 그래도 사진까지 배워서 중개사 취업해야 되는데 아, 이거까지 다 하셔야 됩니까? 그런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뒤로 넘길게요. 자, 시간이 지금 너무 오버된 것 같아서 그러면 한 가지 이제 화학적 반응으로 인해서 밝기를 조정하는 게 있죠. 예, 세 가지 중에 예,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지금 노출에 대해서 그 노출을 한 번에 넓게 받아들이냐 아니면 오랜 시간 받아들이냐 이 두 가지 차이가 있는데 각각의 광학적 성질이 있다고 했고요. 그 성질이 주는 매력이 분명히 있고 표현력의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부동산에서는 그 두 가지의 표현력 차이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네, 중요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든 이거든 상관없이 빛이 밝냐 어둡냐만 하면 되는데 이거의 요소가 한 가지 더 있다고 그랬어요. 화학적으로 변형하는 요소가요. 그래서 그거까지 같이 한 다음에 밝기를 통으로 조절하는 방법, 그게 auto exposure인데 그거를 이제 그 다음에 설명드리면서 부동산에서는 그 정도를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요. 이거보다 깊이 들어간 내용은 전문가 과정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표현력의 차이가 있고요. 이건 사진의 매력 이런 것 때문에 점점 점점 빠지게 돼요. 굉장히 사진을 잘 찍게 되면 사실 부동산도 중요하지만요. 네, 그 외에 얻는 게 또, 또 많아지니까 그 부분은 전문가 과정으로 넘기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화학적, 화학적으로 밝기 조절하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공TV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